아, 대박, 충격적인 결과가. 안녕하세요, 니키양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매직 아이. 오늘은 피젯 스피너 리뷰 시간이에요. 저희가 이것저것 모든 것들을 다 공수해와서 최대한 다 보여드릴 거예요. 피젯 스피너 리뷰 포인트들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재질입니다. 피젯 스피너가 플라스틱인지 메탈인지 또는 알루미늄인지 스테인리스인지. 베어링은 크게 스틸과 세라믹 두 종류가 있습니다. 스틸보다는 세라믹 베어링이 훨씬 좋아요. 더 오래 돌아갈 수 있거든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피젯 스피너의 재질! 두 번째는 무게입니다. 무게는 상, 중, 하로 알려드릴 거예요. 상으로 갈수록 무거운 거예요. 세 번째는 손 느낌입니다. 즉 안정감인데요. 이거 역시 상, 중, 하로 알려드릴 거예요. 상으로 갈수록 안정감이 좋다는 소리겠죠? 네 번째는 트릭입니다. 손 기술을 하기에 얼마나 좋은지 이거 역시 상중하로 알려드릴 겁니다. 상이 좋은 거겠죠? 마지막으로는 시간입니다. 근데 시간은 fidget spinner마다 길들여지는 거에 따라서 돌아갈 수 있는 시간이 달라요. 그래서 이거를 정확하게 측정하는 건 조금 곤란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마지막에 단체로 fidget spinner를 몽땅 돌려볼 거예요. 과연 어떤 fidget spinner가 마지막까지 살아남을지 궁금하지 않나요? 제일 비싼 거? 제일 싼 거? 자, 그럼 피젯 스피너 리뷰 일 탄 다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 fidget spinner입니다. 이 fidget spinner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첫 번째 기술을 알려드렸을 때 여러분들이랑 같이 찍었던 fidget spinner인데요. 요거는 one hand spin이라든지 니키 finger change 같은 이런 한 손 기술들을 하기에 되게 좋습니다. 무게감이 적당히 있어서 너무 무겁지도 너무 가볍지도 않아서 여러분들이 쓰시기 좋아요. 이렇게 빨간 색깔도 있고 검은 색깔도 있어요. 색깔만 다르지 실제로 돌아가는 느낌이나 성능은 똑같습니다. 이거는 좀 보급이 그만큼 많이 되어져 있는 fidget spinner인 것 같아요. 이 fidget spinner 같은 경우에는요, 정말 추천하고 싶지 않네요. 중심 잡기도 어렵고요. 이 fidget spinner는 원래 fidget spinner의 시초로 되어져 있는 모델을 중국에서 따라 만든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퀄리티가 너무 안 좋아요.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지 않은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이 그냥 잡고 오랫동안 돌리고 있기에는 그렇게 나쁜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트릭, fidget spinner로 기술 같은 걸 즐겨 하시려는 분들한테는 별로 추천하고 싶진 않습니다. 제가 이게 며칠 동안 갖고 놀아본 결과 날개 두 개짜리 fidget spinner는 중심 잡는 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이 제품 역시 마찬가지로 두 개다 보니까 기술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난이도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보여드릴 fidget spinner입니다. 여성분들한테는 요 pink rose, pink rose라고 하죠. 이 색깔이 조금 더 마음에 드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 음, 이거, 자, 한번 일단 돌려볼게요.
어, 돌리는 느낌은 소리가 되게 좋네요. 이거는 샤라라라락 하거든요. 이건 기술 쓰긴 좋진 않은데 이렇게 잡고 그냥 돌리고 있기 좋은, 소리 듣기 좋은 피젯 스피너인 것 같아요. 하지만 소리가 좀 소리가 나는 만큼 학교나 학원 같은 데서 몰래 하긴 힘들 것 같아요. 이번엔 분홍색. 오, 이건 소리가 다르네요. 똑같을 줄 알았는데. 짠! 어, 남성분들이 좋아할 것 같은 디자인이에요. 이게 호랑이가 멋들어지게 그려져 있습니다. 뒷면에는 호랑이가 없어요. <laughs> 네, 앞면에만 그려져 있습니다. 얘가 약간 이렇게 뭔가 방패 같은 이런 모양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가품입니다. 정품은 삼십만 원 가량 한다고 하는데요. 이건 한 이만 삼천 원, 육천 원 정도 하는 가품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어, 돌려보면 느낌이 잘 돌아가긴 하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소리가 좀 고르지 못한 소리가 나네요. 이번엔 은색. 요건 또 소리가 왜 이렇게 가볍게 나죠? 이건 뭔가 되게 가벼운 느낌이 나요. 무게는 같은데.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요, 안정감이 굉장히 훌륭합니다. 보급형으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전 이거 돌렸을 때 이게 돌아가고 있나? <laughs> 싶을 만큼 정말 고요해요. 정말 아무 느낌이 없어요. 집중하면 소리는 나죠. 소리는 나는데 이게 정말 미동이 없어서 돌아가고 있는지조차 느낌이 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약간 이런 지금 돌아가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 보시면 이게 겉에가 조금 날카로워요. 여러분들이 잘못하면 손이 좀 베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돌리실 때 one hand spin으로 안에 넣어서 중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돌리실 수도 있고요. 또는 반대로 요거는 중지손가락으로 당기면서 이런 식으로 기술을 이런 식으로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요거는 몰래 돌리기 좋은 것 같아요. 수업 시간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요, 플라스틱으로 틀이 만들어져 있는데 이 안쪽에는 이렇게 메탈로 만들어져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그래서 조금 무게가 나갑니다. 돌렸을 때 안정감이 완전 좋진 않은데 적당한 안정감이 있어요. 소리가 근데 좀 시끄러워서 이거 역시 몰래 연습하기엔 적합하지 않은 녀석인 것 같아요. 뭐 요거 같은 경우에는요, 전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왜냐면 제일 멋있어요. 표창 같잖아요? 받아라 표창!
장비를 정지합니다. 안 되잖아. 어, 정, 정지가 안 돼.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돼.
하지만 요게 이렇게 돌리는 부분이 좀 각져 있다 보니까 이렇게 보시면 one hand spin을 하면 이 중지손가락이 점점 까져요. 그래서 아파요. 조금 그런 부분이 아쉬워요. 그리고 소리가 조금 큽니다. 그거 말고는 개인적으로는 되게 마음에 들어하는 피젯 스피너예요. 짠!
귀엽게 생겼죠? 뭔가 알록달록하니 이쁘죠? 레인보우. 요 같은 경우에는요, 스테인리스로 만들어져 있다 그래요. 요거는 제가 만져보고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돌렸을 때, 돌리고 난 다음에 이 중심이 정말 잘 잡힙니다. 안정감이 정말 좋아요. 이 안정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특징이요. 여기 겉에 달려있는 무게추를 이런 식으로 돌려서 짠! 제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좀 무겁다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돌려서 빼면 짠! 무게를 좀 더 가볍게 한, 오, 진짜 확실히 가볍다. 진짜 가볍다. 가벼운 피젯 스피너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녀석입니다. 짠! 드디어 세라믹 베어링으로 된 녀석이 나왔습니다. 이 녀석 되게 비싼 녀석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외형도 근사하죠. 뭔가 방패 같습니다. 돌렸을 때 모습 보여드릴게요. 와, 요거는 되게 얇게 샤라라락한 소리가 납니다. 요거는 진짜 오래 돌아가더라고요. 마음엔 들지만 이게 트릭에 좋진 않아서 자주 애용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laughs> 짠! 세라믹 베어링으로 된 두 번째 녀석입니다. 모양이 되게 근사하게 있어요. 근데 여기 부분 되게 날카롭게 돼 있죠? One hand spin을 하기에 조금 위험합니다. 이 돌릴 때 이 부분에 손가락이 까질 수가 있어요. 이렇게 돌리다가요. 네, 저도 이거 하다가 몇 번 이렇게 찔렸습니다. 조금 아파요. 진짜, 진짜 아파요. 하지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안정감이 정말 좋아요. 어, 요거 같은 경우에 돌렸을 때 되게 앙증맞아져요. 되게 조그맣고 귀엽거든요. 요거도 나쁘지 않은데 저는 근데 기술을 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트릭하는 걸 좋아해서 날개 세 개짜리를 애용하는 걸 좋아합니다. 이거 역시 안정감도 나쁘지 않고 트릭도 그렇게 나쁘진 않지만 그렇게 애용할 것 같진 않아요. 자, 그럼 이제 피젯 스피너 오래 살아남기 대결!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근데 어, 아무래도 세라믹으로 된 것들, 이런 고가의 제품들이 좀 더 유리하게 오래 살아남을 수 있으니까 먼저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와, <laughs> 대박이다. 이거 일 등이야! 일 등! 일 등! 일 등! 이 등! 삼 등! 와, 대박! 충격적인 결과가. 이 차 시도 시작합니다. Ready go!
삼 차 시도 ready go! 와, 정말 의외의 결과가 나왔어요. 아, 저희의 예상을 뒤엎었습니다. 배신자, 이 배신자들. <laughs> 진짜 세라믹 베어링이라고 해서 이거 되게 오랫동안 살아남을 줄 알았는데 너무 빨리 끝났어요. 정말 충격적인 결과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 세 번의 실험에 걸쳐서 공통적으로 나온 결과가 있습니다. 어떤 결과냐면요. 짠! 이렇게 네 개의 피젯 스피너가 오래 살아남기에 최강자라는 거죠. 보이시나요? 그래도 얘는 세라믹 베어링입니다. 근데 여기 나머지들은 보급형 fidget spinner거든요. 얘네들이 끝까지 살아남았어요. 어, 얘가 두 번이나 일 등을 했어요. 정말 놀랬습니다. 얘는 길들여 본 적도 없고 이번에 처음 쓴 거였는데 어떻게 이렇게 두 번이나 일 등을 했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와, 얘가 일 등을 할 줄 알았는데 딱 한 번 일 등하고, 와, 얘가, 얘, 얘도 얘가 갑자기 이렇게 살아남다니 정말 놀랬습니다. <laughs> 야, 이 배신자들. 어, 근데 이제 여러분들, 저희가 이제 우리나라에서 구할 수 있는 최고가의 fidget spinner를 구해서 해봤지만 아직 우리나라에서 구할 수 없는 고가의, 해외에 있는 정말 고가의 fidget spinner를 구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건 해보지 못했는데요. 그 fidget spinner에 비하면 이 fidget spinner는 정말 저렴하다고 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fidget spinner에 대한 궁금증을 좀 해소하셨길 바라네요. 근데 여러분들, 더 많은 fidget spinner에 대한 정보들이 궁금하시다고요? 그렇다면 구독해주세요. 네, 오늘 이렇게 제가 fidget spinner들을 둘러본 결과 fidget spinner의 정답, 제일 좋은 건 존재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맞는 fidget spinner를 찾으시면 되는 것 같습니다. 꼭 비싼 고가의 제품이라고 좋은 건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fidget spinner에 대한 기술이 궁금하시다고요? 여기 있는 이 영상을 타고 가시면 여러분들이 fidget spinner에 대한 기술을 배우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